침략의 야욕을 본격적으로 드러낸 사루만은 전략적 요충지인 아이센 여울목을 공격하였습니다. 로한은 간신히 여울목을 지켜냈지만 로한의 왕자 세오드레드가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그 뒤를 이어 서부 로한의 사령관이 된 에르켄브란드를 소개하겠습니다. 에르켄브란드는 웨스트폴드의 영주로 용감한 전사였습니다. 그는 항상 붉은 방패와 검은 뿔나팔을 지니고 출전하였고, 그의 무예와 용기는 위대한 헬름 대왕이 살아 돌아온 것만 같이 훌륭하였습니다. 반지 전쟁이 시작될 당시 에르켄브란드는 이미 은퇴한 후였고 헬름 협곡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란의 기운이 짙어지고 어두운 그림자가 아이센가드에 모이기 시작하자 에르켄브란드는 나팔산성의 방벽을 수리하는 등 서부 로한의 방비에 힘썼습니다. 3019년 2월 25일 아이센 여울목의 전투에서 세오드레드가 전사하자 장군들과 백성들의 존경을 받는 에르켄브란드가 서부 로한의 군대를 지휘하게 되었습니다. 에르켄브란드는 방어 준비를 서두르면서 수도 에도라스에 전령을 보내 지원을 요청하였습니다. 한편 사루만의 세력은 이미 굉장히 강력해진 상태였습니다. 로한 정복의 큰 장애물이었던 세오드레드를 제거한 사루만은 훨씬 강력한 공세를 펼치기 위해 밤낮으로 더욱 강대한 군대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사루만은 또한 하루빨리 절대반지를 손에 넣기 위하여 우루크하이 부대를 보내 곤도르로 향하는 주요 길목을 감시하도록 했습니다. 그중 한 부대가 에민무일 근처에서 반지 원정대를 기습하여 보로미르를 죽이고 메리와 피핀을 포로로 잡았습니다. 우글룩이 이끄는 이 우루크하이 부대는 로한의 평원을 가로질러 아이센가드로 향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사루만의 명령을 받은 그리마에 의해 로한의 군대의 출전이 금지되었고, 우루크하이 부대는 금방 아이센가드에 도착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로한의 제3원수이자 세오덴의 조카 에오메르는 우루크하이들을 그대로 내버려 둘 수 없었습니다. 동부 로한의 방어를 맡고 있던 에오메르는 아이센가드의 사루만과 모르도르의 사우론의 동맹을 항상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에오메르는 왕의 명령을 어기고 출정을 결심하였습니다. 그리마 때문에 로한의 군대를 소집할 수는 없었지만 에오메르는 로한의 제3원수로서 독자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에오레드 한 부대를 이끌고 우루크하이들을 뒤쫓았습니다.
에오메르는 빵고른 숲의 경계에서 우루크하이 부대를 따라잡았고 이들을 밤새 포위한 뒤 날이 밝음과 동시에 공격하였습니다. 대장 우글룩은 에오메르의 검에 죽었고 우루크하이 부대는 전멸하였습니다. 로한의 기사들은 우루크하이들의 시체를 쌓아 올린 뒤 불에 태웠습니다. 에오메르는 기사들을 이끌고 에도라스로 귀환하던 중 아라고른 일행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에오메르는 아라고른 일행에게 말을 빌려주고 에도라스에 돌아와서 로한을 도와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에도라스에 도착한 에오메르는 명령을 어기고 출전하였기에 감옥에 갇혔습니다. 한편 사루만은 우루크하이 부대가 사로잡았던 메리와 피핀에게 절대반지가 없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로한의 기사들에 의해 우루크하이 부대가 전멸하자 혹시 로한의 왕 세오덴이 절대반지를 손에 넣고 그 권능을 이용하지 않을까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결국 사루만은 서둘러 세력을 넓히기 위하여 계획보다 일찍 로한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였습니다. 오크와 우루크하이 그리고 던랜드인들로 구성된 아이센가드의 대군의 첫 번째 목표는 아이센 여울목이었습니다. 에르켄브란드는 자신이 헬름 협곡의 방비를 단단히 하는 동안 아이센 여울목의 방어를 그림볼드와 엘프엘름에게 맡겼습니다. 하지만 그림볼드와 엘프엘름은 아이센 여울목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를 두고 의견이 달랐습니다. 엘프엘름은 이미 지난 전투에서 보았듯이 아이센가드는 여울목의 동서 양쪽으로 군대를 내려보낼 수 있기 때문에 여울목은 사루만의 함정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대신 동쪽으로 물러나 언덕 위에 포진하여 여울목을 건너오는 군대와 동쪽에서 내려오는 군대를 동시에 요격하기를 원했습니다. 반면에 그림볼드는 웨스트폴드의 전사로서 여울목을 절대로 그냥 포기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아이센가드의 대군이 일단 여울목을 건너면 동쪽에서 그들의 진격을 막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여겼습니다. 결국 그림볼드는 아이센 여울목에 진을 치고 방어를 맡았고 엘프엘름은 기사들을 이끌고 동쪽에 포진하여 아이센강 동쪽에서부터 내려오는 군대를 막기로 결정하였습니다. 3월 2일 아이센가드의 선봉대가 아이센 여울목 서쪽에 진을 치고 있던 그림볼드를 공격하였습니다. 선봉대임에도 불구하고 아이센가드 군대의 수는 많았고 그 기세는 사나웠습니다. 그림볼드는 상당한 군사들을 잃고 여울목의 동쪽으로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밤이 되자 아이센가드의 본대가 여울목에 도착하였습니다. 아이센가드의 대군은 여울목을 건너 그림볼드의 본진을 맹렬히 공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림볼드는 공격을 막아내면서 엘프헬름의 원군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밤의 어둠을 틈타 늑대 기수들이 그림볼드의 군대와 엘프헬름의 군대 사이를 파고들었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아이센강의 동쪽에서 진군해온 우르크하이들이 그 틈 사이로 쳐들어왔습니다. 결국 그림볼드는 사방으로 포위되었고 엘프헬름은 포위망을 뚫을 수가 없었습니다. 엘프헬름의 예상대로 여울목은 사루만의 함정이었고, 그림볼드의 예상대로 아이센가드의 군세를 동쪽에서 저지하는 것은 불가능했던 것입니다. 여울목이 함락된 것이나 다름없어졌기에 그림볼드는 싸우다 죽기보다는 후퇴하여 에르켄브란드와 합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방어만 해왔던 그림볼드는 기습적으로 기사들을 동쪽으로 내보냈습니다. 동쪽의 포위망을 뚫은 기사들은 둘로 나뉘어 북쪽과 남쪽으로 다시 공격해왔습니다. 이 뜻밖의 기습에 놀란 아이센가드 군대가 혼란에 빠지자 그 틈을 놓치지 않고 그림볼드는 보병들에게 후퇴를 지시하였습니다. 많은 병사들이 뿔뿔이 흩어졌지만 다행히 그림볼드는 무사히 빠져나와 엘프헬름과 합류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 아이센 여울목이 공격을 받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에르켄브란드는 1000명의 병사들을 헬름 협곡에 남겨놓고 여울목을 향해 출전하였습니다. 하지만 에르켄브란드가 도착하기도 전에 여울목은 아이센가드의 군대에 의해 점령당하고 말았습니다. 아이센가드의 군대는 이제 서부 로한의 요충지인 헬름 협곡을 향해 진군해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에르켄브란드는 아이센가드의 진격을 저지하는 한편 여울목에서 도망쳐온 로한의 병사들을 수습하여 헬름 협곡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기사 체오르를 에도라스로 보내 서부 로한의 위기를 알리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이센가드의 대군은 에르켄브란드 홀로 상대하기에는 그 수가 너무 많았습니다. 더 이상 아이센가드의 진격을 막아낼 수 없게 된 에르켄브란드는 후퇴할 수밖에 없었지만 헬름 협곡으로 가는 길목은 적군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 한편 군사들을 수습하면서 다음 행동을 고민하고 있던 그림볼드와 엘프헬름 앞에 누군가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백색의 마법사 간달프였습니다. 간달프는 헬름 협곡에서 농성 중인 세오덴 왕을 도울 원군을 찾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강대해진 아이센가드 세력의 공격에 로한의 운명은 풍전등화와도 같았습니다. 그러나 로한의 전사들의 용기와 희생 덕분에 아이센가드의 진격은 늦출 수가 있었고, 덕분에 로한은 헬름 협곡으로 결집할 수 있었습니다.